안녕하세요. 밀본윤평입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도미니언 오거나이저 편입니다. 도미니언 같은 경우에는 참 확장이 많죠. 그래서 각각 들고 다니기가 상당히 번거롭습니다. 이런 큰 박스를 두세 개 들고 다니려고 하면 상당히 번거롭고 귀찮죠. 그래서 이번에 럭키식스표 오거나이저를 구입했습니다. 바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오거나이저 같은 경우에는 one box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오거나이저를 꺼내실 필요도 없고요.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본판과 이번에 나온 번영 두 게임 합본이고요. 보관은 이런 식으로 rulebook과 번영 컴포 그리고 본판 폐기장입니다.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딱 수직으로 맞을 것 같은데 상당히 절묘하게 오거나이저가 설계가 된 게 바깥쪽에서부터 안쪽으로 들어오면 각도가 서서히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 중앙 틈으로 나머지 컴포가 보관 가능하고요. 이쪽에는 확장 컴포 보관이고 가운데는 금은동과 점수 그리고 랜덤 카드 장수입니다. 왼쪽이 본판, 우측이 번영입니다. 위에서 보시면 그냥 이렇게 보관해 놓은 것 같지만 전부 이 하나하나의 덱 박스가 모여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본판의 장인카드 같은 경우에는 위에 텍스트 스티커가 붙어져 있고요. 가격과 카드 이름 그리고 본판의 아이콘이죠. 이렇게 모양까지 센스 있게 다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도미니언 덱 박스를 할 만큼 상당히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꺼내서 바로 사용하시는 거고요. 덱 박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미 기성품이 나와 있죠. 조립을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쉽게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유일한 단점이 카드를 넣을 때 덱 박스 구조상 여기 보시면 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넣게 되는데 카드를 넣을 때 바로 싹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한 번씩 걸립니다. 이 부분이 유일한 단점이라 생각이 드네요. 나머지는 정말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덱 박스는 자세히 보시면은 제가 지금 풀 덱 같은 경우에 보통 두께를 넣었거든요. 0.5인가 그럴 겁니다. 기본적으로 카드 10장인데 충분히 들어가죠. 들어가고도 조금 남습니다. 설명에도 나와 있지만 하드도 들어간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충분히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살짝 기울이면 이렇게 보이시겠죠? 쏟을 만드기 상당히 부담스러운데 이렇게 가격이 싼 것부터 비싼 것까지 순서대로 나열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런 판으로 입맛에 맞게 커스텀 해주시면 됩니다. 번영 확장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식민지 같은 경우에는 녹색 색깔과 가격, 이름, 그리고 번영카드는 여기 보물상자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센스있게 보물상자가 그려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카드가 많이 들어가니까 상당히 무겁더라고요. 오거나이저 같은 경우에는 자작나무로 알고 있는데 기존의 오거보다 무게가 많이 경량화됐죠. 그래도 카드 장수도 있고 본판과 번영이 합쳐지니까 상당히 무겁습니다. 하지만 단점보다 장점이 훨씬 많다는 거, 정리하기가 쉽고 분류하기도 쉽고 꺼내기도 쉽죠. 그래서 도미니언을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오거나이저를 구입하셔서 편하고 재미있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도미니언 확장이 계속 나올 텐데 저는 오거를 한 개 정도 더 사서 확장 두 개를 한번 같이 보관할까 생각을 중입니다. 이상으로 깔끔하고 잘 만들어진 럭키식스표 오거나이저 후기였습니다.